자, 매일매일 거침없이 새로운 소식들이 나오고 있는 암호화폐 시장, 드라마보다 더욱더 앞 내용이 궁금해지게 만드는 암호화폐 시장에 관련된 소식들을 오늘도 한번 쫙 모아봤습니다. 자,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오늘도 달러 인덱스 차트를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오늘 다시 미국의 국채 금리가 상승하게 되면서 달러가 강세를 보이는 모습이 목격이 되었습니다. 91.67포인트 인덱스 차트 기록을 해주고 있고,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혼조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한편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어제 58,000달러대로 이제 올라가려고 했었으나 뺨을 맞고 떨어지면서 한때 55,000달러대까지 하락했었다가 지금은 다시 57,000불대에서 거래가 진행 중에 있죠. 자, 그런데 오늘 비트코인을 비롯한 다른 암호화폐들의 하락세를 부추겼다라고 볼 수 있는 소식 또한 나왔었는데요. 바로 미국의 상품선물거래위원회가 세계 최대 거래소죠, 바이낸스에 대한 조사에 착수했다라는 보도가 나오면서 이 시장을 좀 동요시키기도 했었다라고 합니다. 자, 이에 대해서 이 바이낸스의 CEO인 CZ 짜오짱펑 같은 경우는 이야기하기를 FUD가 없으면은 강세장이 아니다. 이 바이낸스는 전 세계의 모든 규제를 지키고 있으며 이 미국 같은 경우 바이낸스 US를 통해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 바이낸스 US에는 선물 거래 자체가 없다라고 이러한 악재라고 볼 수 있는 소식을 무마시켰다라고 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이 있는데요. 이 소식의 근원지가 어디냐? 바로 중국입니다. 중국의 투자 정보 플랫폼인 진텐에서 바이낸스에 관련된 소식을 흘리면서 시장을 동요시켰다라고 하는데요. 일단 FUD라고 하니까 지켜봐야 되겠죠. 자, 중국 같은 경우는 기업들마다 그 부서가 있다라고 하죠. 어떤 부서냐면은 상대방, 이제 경쟁사를 비난하고 헐뜯기를 위한 준비 및 작업을 하는 그런 부서들이 있다라고 하는데, 뭐 그런 놈들의 농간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도 잠시 해봅니다. 자, 그 다음에는 무담보 lending DeFi 프로토콜인 TrueFi가 체인링크의 가격 지표를 활용한다라는 소식이 나왔었고요. 다음으로는 오늘도 빠지지 않는 NFT 관련된 소식. NFT에 관련된 관심이 집중됨에 따라서 NFT가 DeFi보다 더욱더 검색량이 많아졌다라는 소식이 나왔는데요. 사람들의 관심은 돈이 있는 곳으로 흐른다. 요즘에 뉴스를 보시게 되면은 누가 뭐를 얼마에 팔았더라, 무슨 NFT를 얼마에 팔았더라 라고 하면서 이제 심심치 않게 찾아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와 동시에 NFT 구글 검색량, DeFi가 빨간 선이고 NFT가 파란 선인데 한꺼번에 엄청나게 올라간 그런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자 암호화폐 투자자들 역시 NFT 관련된 코인으로 몰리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연출이 되고 있는데요. 암호화폐 거래소 크라켄 같은 경우는 거래소 내에 이제 NFT 테마 토큰을 상장을 시켰는데 이름이 플로우라고 합니다. 이 플로우 토큰에 엄청나게 사람들이 많이 몰리고 있다라고 하죠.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더욱더 많은 암호화폐 프로젝트들 역시 DeFi에 이어서 NFT에도 발을 한 번씩 담가보는 모습들이 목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가장 유명한 NFT 관련된 사업을 하는 토큰으로는 여기 나와 있는 ENJ, 플로우, 마나, 샌드, 왁스피, TVK, AXS 등이 있다라고 하죠. 자, 과연 NFT 열풍은 어디까지 이어질 것인가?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조만간에 잠잠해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암호화폐 프로젝트 하모니, 바이낸스 런치패드로 시작한 암호화폐 프로젝트라고 볼 수가 있겠죠. 코인 ticker symbol은 ONE입니다. ONE인데 이들도 이번에 NFT 시장에 뛰어들겠다라고 발표를 했었고, 그 다음에는 블루젤 역시 NFT 콜렉션을 출시하겠다라고 밝히면서 각기 프로젝트 가치 및 코인의 가치를 높이는 데 열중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과연 NFT를 통해서 많은 부자들이 배출될 수 있을 것인가? 그와 동시에 전 세계 수많은 예술가들도 NFT 시장에 뛰어들고 있다는 소식들이 속속 들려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이 NFT 시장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 다음에는 조만간에 NEM 그리고 심볼, 스냅샷이 이루어지게 된다라고 하는데요. 이것을 제가 굳이 읽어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관심 있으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가지고 잠깐 화면에 띄워봅니다. 읽어보실 분들은 화면을 멈추시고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강세를 보였다가 잠깐 주춤하고 있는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이 추세를 지켜나가면서 상승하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소식이 나왔었고, 라이트코인 같은 경우는 오늘 좀 많이 올랐죠. 조만간에 익명성 거래 기능을 강조한 밈블 윔블 업그레이드를 앞두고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어제 제가 영상에서도 잠깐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이 비트코인 dominance가 쌍바닥을 찍었다. 그래서 막 올라가려고 하고 있죠. 올라가려고 하니까 알트코인들이 지금 몸살을 앓고 있는 그런 모양새인데, dominance가 만약에 지속적으로 올라가 버린다. 그러면 알트코인들 아무래도 고생을 좀 할 수밖에 없겠고요. 반대로 떨어진다. 그러면은 알트코인들 힘을 내가지고 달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사실 분위기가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알트코인 시총이 다시 한번 사상 최고가를 갱신한 상태에서 잘 버텨주고 있기 때문인데요. 최근에 지지 확인까지 마쳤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올라가게 된다면 알트코인들 역시 상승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대장 비트코인에 관련된 정보들을 또 한 번씩 보도록 하겠는데요. 최근에 프랑스 하원 의원이 재미난 청원서를 제출했다라고 합니다. 이것이 무엇이냐? 프랑스 중앙은행이 비트코인 및 기타 암호화폐 구매를 승인할 수 있도록 요구하는 그런 청원서를 상원에 제출했다라고 하네요. 그는 이야기하기를 암호화폐 분야의 전략과 이를 적용할 수 있는 법률을 채택해야만 하며, 이를 위해서 프랑스 중앙은행이 비트코인 및 기타 암호화폐를 사고 팔며 또 보유할 수 있도록 하는 법안이 통과되기를 제안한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자, 과연 프랑스 상원에서 통과될 수 있을 것인지 미래를 내다보는 프랑스 하원 의원에 관련된 소식이었고요. 그 다음으로는 세계 3대 대체 투자 운용사 중에 하나로 손꼽히는 영국의 맨그룹에서 이번에 그들의 비트코인 보유량을 2배로 늘렸다라고 밝혔습니다. 맨그룹의 CEO 같은 경우는 일단 비트코인을 트레이딩 도구로 본다라고 이야기를 하긴 했는데요. 그래도 가격이 올라갈 것 같으니까 보유량을 2배로 늘렸겠죠.
그리고 또한 기회가 날 때마다 비트코인 보유량을 늘리는 이 회사 마이크로스트레터지 같은 경우는 이번에 추가로 무려 1,500만 달러어치 비트코인을 매입을 했다라고 하는데요. 개수로 따지자면 262개, 평단가는 57,146달러라고 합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마이크로스트레터지 같은 경우는 정말 달러를 개똥으로 보고 있는 것 같죠? 혹시라도 나중에 약에 쓸 수도 있으니까 어느 정도 약간은 쟁여놓겠지만은 대부분은 비트코인으로 바꾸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빠르면 이번 주말부터 미국 시민들은 1,400달러 계좌이체를 통해서 받을 수 있게 될 것이라고 하는데, 자, 기대가 많이 되네요. 그 돈으로 비트코인들 많이들 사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미국 소식인데요. 미국 조지아주에서는 앞으로 이 고등학생들이 교과 과정에서 암호화폐에 대해서 배울 수 있게 될 것이라고 하네요. 최근에 조지아주의 하원 의원들이 다음과 같은 법안을 발의를 했었고 통과가 되면서 고등학생들의 이 파이낸스 교과 과정에 암호화폐가 포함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으로 쉬어가는 시간, 이거 혹시 못 보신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재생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여기 있는 3살짜리 아이가 비트코인에 대해서 설명을 한다라고 합니다. 귀엽죠?
Hi friends, welcome to our show! Today we're going to talk about Bitcoin.
자, 이렇게 해서 미국 같은 경우는 3살짜리가 비트코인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고등학생들도 암호화폐에 대해서 배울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데요. 자, 한국도 이런 변화의 바람을 받아들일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이 헛똑똑이들은 다 갖다 치우고 제대로 된 이 객관적으로 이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람들의 말들을 한국 사람들이 들을 수 있게 되기를 바라보면서, 그 다음 소식은 누구나 관심 있어 하는 비트코인 가격 관련된 소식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58,000달러 이상으로 가는 문턱에서 동네를 산책시키던 맹견한테 다리를 물려가지고 넘어가지 못하고 있는 비트코인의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 분석가들은 지금 분위기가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조만간에 사상 최고가를 갱신할 수 있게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자, 제가 보통 블런츠라고 소개를 해드리는 스마트 컨트랙트라는 분석가 같은 경우는 조만간에 비트코인 가격이 6만에서 7만 달러대에 진입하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캐나다의 유명 사업가이자 샤크탱크의 진행자이기도 한 케빈 오리어리는 암호화폐 자산이 시가총액 20조 달러에 이를 수도 있으며 비트코인 가격이 10만 달러까지 간다 할지라도 전혀 이상할 것은 없다라는 발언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와 동시에 반가운 소식, 암호화폐 인덱스 펀드 제공업체인 스택펀드에 의하면은 비트코인 채굴자들의 판매량이 줄어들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방 압력이 낮아지게 되면서 비트코인 가격 상승의 촉새가 아니라 촉매제로 작용하게 될 것이다 라고 보도를 했죠. 크립토퀀트 또한 채굴자들의 자금 이동을 나타내는 채굴자들의 outflow, 비트코인 빠져나가는 양이 5년 이래 최근 최저 수준을 기록했다라고 하면서 비트코인 하방 압력 감소에 대한 의견을 밝혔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비트코인 주말 동안 가자.
지금 보시면은 채굴자들이 이제 비트코인을 판매하는 양이 줄어들 때마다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가는 모습들이 보여졌었는데요. 지금 현재는 살짝 끙끙 앓고 있는 비트코인이긴 하지만은 조만간에 64,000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유명 분석가인 크립토 벌브는 이야기했습니다. 그때까지 비트코인 가격이 빠진다 그러면은 매수 찬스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이 페라스 Y라는 분석가 역시 비트코인이 일봉 가격을 정말 높게 마감을 해주고 지금 bullish 테스트를 해주고 있다. 그러면서 하락한 것들을 보시면은 쭉 사서 올려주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긍정적이다라고 상황을 해석하고 있었고, 그 다음에는 조시 레저 역시 비슷하게 상황을 살펴보고 있었는데요. 자, 비트코인 가격이 빠졌을 때 이 매수자들이 등장하게 되면서 가격을 싹 사서 올려줬다. 중요 구간까지 올려줬기 때문에 아직까지 비트코인이 6만 달러까지 상승한다라는 그런 예측에는 변함이 없다라는 분석을 또 남겨주었습니다. 비트코인 분위기도 좋고 조만간에 경기부양책 덕분에 돈도 많이 뿌려질 것 같고 비트코인 6만 달러 언제 뚫을 수 있을 것인지 기대를 한번 해보면서 오늘 소식은 여기서 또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런저런 정보들 들어봤더니 좀 도움이 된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잘 봤다, 시청료다라는 의미에서 토마토밭의 이 자갈치 던지기, 과자 자갈치 던지기를 광고 시청을 통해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